이게 살이 원래는 살로 근데 이 포를 딱 떠요.
예.
이게 좋은 거거든요.
아, 죽 끓일 때는요?
이게 그, 이게 아깝잖아요. 살은 이게 발리기 나중에 어려우시거든요.
예, 예.
이렇게 해서 포를 딱, 이게 포를 떠버려요. 이거를. 얘를 우럭을. 자, 이렇게 해서 살코기만 따로. 요거는 이제 다 이제 매운탕으로 들어갈 거예요.
아, 나머지는요?
예. 매운탕이 아니라 이제 이게 탕으로 다 들어갈 거예요. 얘는 탕, 여기 껍질 다 들어가고, 얘는 따로 뜨고. 그래서 회를 뜰 때는 이게 눌러요.
예.
최대한 칼을 밑으로 누르면서 뜨면은 세장 뜨기가 이렇게 하면 손실률이 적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손실률.
최대한 손실을 적게.
손실률이 최고로 죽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요, 여기는 피, 모든 피해서 더 토한 맛을 여기서 나니까 요거를 다 무조건 제거해요.
아, 최, 최대한 적게 하고.
웬만하면. 최대한 제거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여기 모든, 모든 생선은 여기에서 또 맛이 안 나요. 이게 아시죠?
예.
아가미. 이걸 무조건 버려야 돼요.
아, 제가.
맛있는 거 아니에요. 명태 서더리에는 절대로 맛이 없어요. 여기서 모든 흉도 있고 비린내 나고 다 얘예요.
예.
그리고 그래서 잡아갖고 쭉 빼서 돌려서 쫙 잡아서 쭉 빼서 예, 딱 빼버려요.
아, 원래 따듬을 때 이걸 이렇게 따듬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죠?
매운탕 끓일 때 이건 다 버려요.
그, 왜 내장만 뺐어요, 그러면? 따듬을 때 항상.
피 이제 나오잖아요. 그죠? 피, 피 마저 이제 빼버리고.
예.
제가 그래서 마늘 자르잖아요.
음, 아.
이렇게. 이게 고기보다는 완전 틀립니다. 어느 정도 진한 국물이 나오냐면은,
예. 아, 이게 이 국물에다가 이제 어죽을 끓여요?
그쵸. 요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어요. 이렇게.
살로 이제 이렇게 잘라가 먹고요.
그쵸. 요걸 이제 우럭에 넣을 거예요. 죽에다가.
예.
이렇게 해서 식감도 살려놔야, 살려야 되니까.
그렇죠. 살이 또 씹히는 또 있으니까.
음, 이렇게. 근데 딴 집에서는 이게 돈이 많이 들어 이렇게 안 하거든요.
예.
어. 안 하고 그냥 국물에다 이것저것 막 섞어주는 것 뿐인데.
다른 잡아가 다를 수도 있겠네.
이렇게 해서,
그치. 이제 고급진 진짜 죽인데요.
그렇게 해서
아, 근데 구워 먹고 매운탕 생각하지 죽을 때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네.
드시는 순간에 또 생각이 바뀌실 거예요. 앞으로는 죽으로, 우럭은 죽이다.
음.
<laughs>
그러네요.
기본 살은 부서져요. 이래갖고 준비했다가
아, 따로 준비해놨다가 여기, 여기 있어요.
조금 부숴 준비했다가
놓고. 아, 쌀을.
찹쌀로.
아, 찹쌀로요.
찹쌀이 제일 맛있거든요.
여기도 뼈는 버리고 껍질 같은 거 먹을 수 있잖아, 그죠?
상관없어요.
음.
색깔이 나중에 보기 싫으니까 안 하죠.
음. 그럼 찹쌀은 한 한 컵 정도네.
되니까.
음, 한 컵 정도. 이렇게 우럭 이십칠 센티미터 한 마리에 찹쌀 한 컵.
좀 더 넣어도 돼요. 왜냐면 이게 진하니까.
예.
음.
그래서 이거 불렸다 그냥 됐다가
양파도 채 썰어놔요?
양파하고 마지막에 몸에도 좋고.
짤 뜨거운 것 같아.
이걸 버리면
아, 기름도 둥둥 뜨고. 그러면 센 불에 끓이다가 나중에 아, 불을 줄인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냥 물이 끓으면 안 먹어.
이게 다 뭔가 맛있는 거는 비법이 있다니까요.
식감이 있어요, 식감.
아, 쌀알 식감이 살아있다는 거죠.
예, 저는 잘 못합니다.
잘한 사람이 원래 맨날 못한다 그래요.
촌놈이 원래 양파는 이 팩트 세링이 있어갖고 센 불에 끓인 게 아니라 약하게 끓여서 우러나야 돼요.
예. 아, 이게 은근한 단맛도 나거든요, 양파가요.
예, 그래야지 맛있어요. 이 고구마를 맛있게 만드는 방법 아시잖아요. 구이를 천천히 약한 불에 천천히 오래 구우면 돼요. 찌면 맛이 없어.
어, 구울 때요.
그럼 고구마 무조건 단맛이 나요. 감자든
음, 그 안에, 아, 전분이 그렇게,
전분이, 어, 전분이 아밀라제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맛있어지는 거예요. 똑같아요.
음, 와, 이제 우럭살을 썰어 놔가지고,
살이 이제 다 드시면 이제 이게 물이 딱 줄거든요. 식감이 딱 살아나요.
예, 예.
저희 되죠.
우와,
이렇게 좀 보드려요.
우럭살이,
사진을 멋있게 예쁘게
엄마, 우럭살하고 양파하고, 와, 이거야.
이제 다 됐어요.
고퀄리티 중에.
이제 드셔야 돼요. 이제.
아, 이 정도? 어, 금방 되네.
이게, 이게 양이 줄지 않죠.
예.
늘어나죠.
아, 짱이다. 어떻게, 야, 농도가 아주 그냥 죽어도 딱인데, 이거?
마지막에 여기 물을 제가 더 붓습니다. 이거 찬물을 살짝 붓습니다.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 쌀 식감 때문에 그래?
그렇죠. 이거, 이거 탄력을 딱 살려야 되거든요.
아, 이게 또 포인트구나.
이게 포인트예요. 이걸 이래 죽이, 이게 줄이, 죽이 불처럼 되잖아요.
그러면, 음, 쌀알이 국수 탱글탱글해지지, 그죠? 너무 푹 퍼져버리면 이제 진짜 풀처럼 되죠.
근데 이게 식어도 이제는 퍼지지 않거든요.
예.
이러면은 보관이 되거든요.
아, 그리고 이제 조미김으로 간을 하는 거네요.
마지막에 어쩔 수 없어.
예.
소금간 때문에 잘라야 돼요, 이거.
음, 그렇게 따로 소금 간할 필요가 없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수분도 빼줘서 탄력도 있고.
예. 그런 비법을 어떻게 아셨을까?
손에 살 원래 그럽니다.
저는, 나 촌에 살아도 몰랐는데.
이렇게 해서 접고
동네가 다른가 봐.
촌도 촌 나름이지.
이러면 이제 다 김이 이제 퍼져서 파래처럼 되거든요.
예. 아, 김향도 나고, 간도 되고.
그리고 수분이 줄어요.
예. 아, 김이 수분을 먹어가지고요.
그렇죠.
약간 걸쭉한 농도도 되면서, 그죠?
안 그러면 이게
그런데 또 쌀알은 살아있어요.
물커지지 않으니까.
예.
다 됐네.
세상, 세상, 이런 죽을 또 다 먹겠네.
고소해요, 잡수시면.
예. 고소할 수밖에 없네요. 우럭살.
김치 섞어서 이렇게 드시면
예.
음.
김하고. 와.
맛있어. 맛있는 죽이라니.
양파까지 이렇게 들어가고. 양파 들어간 죽은 저 처음.
잡으신 거잖아. <laughs>
그러네. 어제 잡은 우럭인데.
음.
음.
김치를 딱 올려서 먹으면 진짜 제맛이 나요. 음. 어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딱 맞거든요, 제맛이.
맛있어요. 응.
음. 아, 쌀알이 진짜 살아있네요.
그러니까 일부러 그렇게 만드는 거예요.
음.
아, 그걸 마지막에 물을 부어야 돼.
음. 물 부으니까 쌀알이 싹 살아나네.
음.
김치. 아, 어찌 이런 죽을 다 먹지?
음.
건강해진 느낌이죠.
음.